그 촬영도 사건이 나가네.
우리 진짜 호롱불 이제 꺼도 됩니다. 뭐 10시가 다 됐는데요, 뭐.
이미가 이게 이 금년에 이게 기름도 다 또 저 주소가 사고 있다.
야, 그 어르신하고 저 방 문짝 도배 할 때 왜 대나무 이파리 저기다 집어넣었잖아요. 저 대나무 이파리가 보이는구만요.
안 거기 있잖아. 그냥 문 그래고 다 안 떠도 그냥
예. 야, 대나무 이파리 보인다. 아, 그날 그 대나무 이파리 좀 이쁘게 넣을걸.
그때 와도 그러니까
예. <laughs> 이쁘게 안 됐어요.
그래고 문 다 뜯지 안 봐 그냥 나갔어.
근데 뭐 이게 뭐 호롱불에다가 하루 끓음에다가 뭐 문 종이 발라봐야 며칠이면 새카매지니 저건 뭐.
돈만 안 뜯으면 여기는 이게 한지거든요. 요새 한지 뜨는 사람 없어요.
근데 새가 구멍을 안 뚫었구만요. 새가.
올해는 주고새가 안 들었어.
근데 왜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왜 제가 올라왔을 때는 예, 새들이 막 구멍 막 뚫었잖아요.
그게 9년 동안 들었어요. 그런데 올해는 안 죽겠다. 아랫반 죽어 들어가지고 호박이 뭐 다 처먹어도 져서 깨돌아가지고 처먹었더라고.
그 호박죽 해 먹으려고 그랬더니 쥐가 다 먹고.
호들을 공이 안 들고. 저거 먹었어. 호박 이렇게 큰 나다 싹 처먹었어. 씨 싹 처먹고 내뱉잖아.
참.
그리고 그 전대만 호박은 발가락 굽게는 시겁더라고.
호박이 식어요?
그 저는 죽어 먹던 먹어야 식어가요.
쥐가 먹던 호박 끓여 잡섰다고요?
그러니까 뭐 식어가 먹으면 내뱉는데 뭐.
그건 내버리지 마라 끓여 잡어요. 아휴.
그 속에 발근이 달아요.
속이 노란 거는 호박이 맛있잖아요.
그 노랭이 이건 노랗거든요. 그 먹으면 호박이 답니다. 그래서 죽어 먹기 전에 시루병이나 끼는 호박죽이 맛있어.
예.
그런데 이게 죽어 먹던 뭐가 시겁더라니까네. 이 호박 세 덩어리 싹 죽어 다 처먹었다고.
아유, 참, 그 매달아 놓을 거 그랬나? 천장에다 매달아.
그 오빠도 그 너도 관계없어. 거기 내가 좀 그때 뭐 3주가 있다 오니까 싹 처먹고.
그때 어르신이 21일인가 일단 뭐 꽤 오래가 내려, 예, 꽤 오래 계셨어요.
3주 있었어, 3주.
제가 뭐 저번에 여기 올라온 게 거의 20일 만에 올라왔으니까 오래 계셨죠.
3주 오니까 다른 짝 처먹고 말이야.
그러니까 그 쥐들이요, 이 방에는 안 들어왔었는데 왜 이 방에 들어온지 모르겠네. 아, 사람이 오래 비워놓으니까 그래.
아, 절로 들어서, 저 뭐냐, 방 밑으로 구부라서 저거 들었더나, 그러거든.
어디요?
이게 호박이요. 그 시가 뭐, 좀 땅콩대랑 싹 처먹은 게 없다.
아, 저 문짝, 저쪽 문짝 밑으로 졸로 드나
야단났더라고, 보니까네. 무슨 저건, 아빠는 저, 뭐, 구부라, 배째 구이 막 떨어졌거든요.
들어왔구나.
아, 나
그래도 가지고 다 처먹은 거야.
쥐가 아주 못됐네, 그.
그럼 뒤로 작게 안 된다는 잡았는데 그 안주 이게 주어 또 있어. 그것도 다
쥐가 뭐 여기 먹을 게 있으니까 자꾸 산에 있는 쥐들이 아마 몰려 들어올 겁니다. 쥐들이.
그러면 그러면 뭐 관계 없지.
예, 쥐들이 몰려 들어올 겁니다.
뭐 사람 없으면 자방이 쏜다. 내가 이제 저쪽도 넣고 오빠도 한테 겠는데 그래서 작게 한 너를 잡았어. 그냥 누가 있더라고.
쥐가 뭐 어지간해야지 뭐.
돈이 되나 좀.
살이 쪄갖고 뭐 쥐가 살이 쪄갖고 뒤시르 뒤시르
아이, 그건 이런 게가.
뭘 그래 쥐들이.
대백산 와가지고 이 불에 까면 만들어내려. 나는 그 하기 싫어 안 한다.
아, 옛날에는 그 쥐고기를 먹었다 하더구만요.
이 관절이 좋겠네요.
관절염이요?
주요를 까면 우리 할머니가 다리 뛰니까 내 꽈드렸거든요.
쥐를요?
아, 그건 진짜까지 산이 많아요. 아, 그건 내 말 잡는데 하나는 아 시작 같더라고. 그래가 그 사람이 와가지고 촬영하요. 찍었는데. 까먹자, 나는 까먹다.
그 쥐를 어르신이 그러면 해드린 쥐 잡수고 다리 나으셨어요?
할머니 그 전에 놀산 다리 안 업었다니까.
쥐고기 잡수고요.
예. 이 본래 이 주가 식은 뭐예요? 그 고기가 맛이 좀 자고매, 지고기가.
새콤하다고요? 어르신 콧물, 예.
그 내가 꽈가 먹고 하면 되는데 그 괜찮았거든요.
어르신 콧물 닦으셔야 돼요.
아, 내가 베낀다 한 상인데 뭐 좋은 여가 다 데리고 우리 아버지도 지금 뭐 제가 지금 쫓겨냈어요. 그 괴력이 있어가지고 아버지도 괴력이 있었어요. 많이 동산 지지만 그랬어요.